약재로 쓰여요. 꽃봉오리도 이렇게 완전 폈을 때 말고 요만할 때 조그말 때 있잖아요. 그거 한약재 특히 폐렴이나 그런 기관지염에 되게 좋거든요. 그 축농 비염 있으신 분이나 그런 분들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맛도 이렇게 약간 화한 맛이 나요. 뻥 뚫리는 그런 느낌? 근데 이제 효소로 담갔을 때는 그 맛이 심하진 않고 약간 나거든요. 그래서 되게 괜찮아요. 바구니를 뭐 바닥에 놓거나 아니면 들어주고 조금 설탕을 적게 해가지고 얘가 조금 발효가 되도록 하다 보면 이제 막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와요. 그래서 좀 발효가 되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3개월 정도 이렇게 잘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잘 뒤적여줘야 돼요.
아,
밑에 안에 숨 쉴 수 있게 조금. 근데 이제 공기는 차단하고 잘 뒤적여서 섞이면서 이 수분이 이 이파리에서 수분이 나와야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수분이랑 수분 설탕이랑 수분이 이제 나와서 설탕을 녹여가지고 얘가 이게 섞여야 되는 거라서 한 일주일 정도는 매주 섞어주면 좋은데 여기는 워낙 이렇게 기온이 낮은 편이라서 저온 발효가 자동으로 되겠네요.
음, 음, 음,
약간 저온 발효를 해야지 좀 맛은 좋긴 하거든요. 이렇게 넣고 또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좀 뿌려주시고 또 한 번 넣고 뿌려주시고 해가지고 이게 동량으로 들어가야 돼요.
이거 한번
지금 그러니까 이거 좀 생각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위에서 많이 좀 덮어줄 때가 좋거든요. 그리고 이게 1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한 총 3kg 정도 나오겠네요. 그래서 꼭꼭 눌러주시면 좋아요. 어차피 얘가 눌러줘야 돼요.
네,
그래야지 수분이 나오면서 그래서 막 꽉꽉 눌러주시면 좋아요. 너무 이제 뒤지길 거 생각해서 너무 심하게는 아니어도 적당히 눌러주시면 좋아요. 그냥 다시 넣어줄게요.
음,
좀 더. 혹시 물기 없는 건 없을까요? 설탕을 넣어야 돼가지고. 근데 여기에 이게 다 들어가려나?
네, 누르고.